다시 해봐.
거의 말랐어.
진짜? 목말랐어?
그니까 거의 못 말랐어.
지혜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
몰라, 뭐 먹다 보니까. 배고프니? 쌍끈 줘? 나도 몰라.
넌 여기서 무슨 색깔?
나 이거 끌어볼래.
그래.
야, 뭐 그렇게 잡아 펜을. 오, 귀여워.
아, 내려가. 있는 곳인가? 들어가면 되나요?
네, 네 분 맞으시고요.
네.
내려가시면 돼요. 공칠공오 번님들.
네. 어, 네 번. 그러니까. 와, 금팔. 선생님, 저희 대선 하나만 주세요.
네.
아, 여긴 대선이구나. 응. 네. <laughs> 아니, 배급하는 게 너무 웃겨. <laughs> 소주 배급 중.
전 이거를 찍어봐야 돼서.
응.
왜 안 가지?
이것도 뺄까?
뭐?
아, 이 장면? 근데 좀 응.
아, 그래 그래 그래. 빼고 내가 갖다 드릴게. 어, 배불러. 어.
음, 맛있다. 관상용이야.
먹어봐.
여기 세 손가락을 끼래.
진짜?
어.
자.
어. 와, 이게 뭐?
자, 이렇게 합시다. 어, 효정이 지금 손톱 이슈로.
그니까.
손톱 때문에 지금 거의 마녀 수준, 거의 마녀 수준이세요?
찍어줬어? 아니.
기본. 응, 기본? 기본인지 어떻게 알아요?
음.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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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바삭해.
진짜?
음.
어때?
바삭. 바삭.
아니, 바삭해서 어떠냐고.
어. 진짜 근데 바삭하단 말밖에 안 나와. 아, 그런 말밖에 안 나와. 먹어야겠다. 아, 또 뭐? 추러스 안 적었어?
찍었는데.
쭉.
안녕.
가자. 다 왔습니다. 힘을 내십시오.
네.
와.
이렇게
어, 맞아, 맞아. 오, 넓어. 와. 헐, 대박.
헐, 대박.
너무 커.
뭐야?
야, 너무 좋지?
대박이다.
커튼을 걷어줄 사람?
아, 여기가 이렇게 그거.
와, 대박이다.
재밌었다.
와.
대박.
미쳤네요.
저기 봐보자, 침대. 좀 두고. 어, 짐을 두고.
짐을 두고.
오, 개꿀.
화장실 두 개야?
진짜 개꿀이다. 와, 좋아. 어, 좋다, 좋다.
오, 아싸. 짱 좋추.
야, 티비도 두 개네. 와, 야, 여기 오션뷰 대박이다.
아빠 다리 하다 갑자기. 뭐야?
결혼 축하합니다.
에?
에? 개웃겨.
에?
아, 개웃겨.
그래, 그래, 나 이거, 이거 왜 들고 있었게?
왜? 왜? 유화정 거 찍으려고?
요아정 오늘.
에?
에?
개웃겨.
에? 진심?
에?
에?
귀엽지, 귀엽지?
너네가 이런 걸 준비할 애들이 아닌데.
에?
에?
야, 이거 bridal 용품도 사왔다고.
에?
에? 이것도 bridal 용품이라고.
에?
잠옷 아니야?
에?
아, 개웃겨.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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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우리 같이 불어야 돼. 그러니까 같이 준비를 해야 돼. 몰래는 좀 힘들 것 같아서. 우리가 원래는 화장실에서 하나씩 부르려 그랬는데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에?
에? 진짜 몰랐어? 어, 이거 방울해 먹어야지. 아니야, 조금. 어,
험박 웃음을 짓고 있는 거야, 유화정 때문에.
어. 아니 당연하지. 요화정이다. 요화정. 아 그리고 따라라 막 이러 이러는데 내가 어 따라라라 갑자기 에? 어. 그
아니 아니야, 이거 사진 사진. 만든 거야 다이소에서? 아직 못 만들었어. 에? 진심? 아, 어쩐지 아니 얘가 무슨 호치카를 말하는 거야. 나는 아 이게 흘러낼까 봐 나름 철저하네. 나는 그냥 전혀 관심 없어. 자리가 없는 거야. 관심도 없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그냥 편하게 들고 다녀도 되겠다. 아니 나는 그 발, 발, 발에 계속 치여가지고 이게 케이티엑스 거기서. 아니 어디 갔어? 아니 잠깐. 아니 잠깐만요. 아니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니 지금 무거워 죽겠어. 나 이거 지금. 아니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오. 왜 갑자기? 진짜? 그치? 아니 어디서 하라고 나 이거 안 보인다.
우와.
해운대 여기 배경 되게 멋지다. 파라솔 위에서.
또 오나 봐, 또 오나 봐, 또 오나 봐, 또 오나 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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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죠?
오.
갔어.
또 올 거야.
막 여기서 하고? 나 눌렸나? 응.
어.
어. 소리 났어.
아.
아, 미안.
저희 소, 소주 처음 사람이랑 카스 하나씩 주세요.
예. 참, 네, 죄송합니다. 아, 처음처럼은 없습니다, 저희.
그래요? 얘랑 같이 먹어야 맛있을 것 같아.
어.
자, 오늘, 오늘의, 오늘의 심경 인터뷰할게요. 칠진 씨, 오늘 어땠죠? 아, 오늘 그 서프라이즈 받아가지고 너무 기쁘고, 얼른 친구들이 가가지고 저도 서프라이즈 해주는 날만 기다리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오늘 여러분 그.
응.
그렇지만 그냥 먹는다. 있어?
응.
땅에 안아들고
내 생각에는
거거든요. 엄청나게 시원한 걸 주셨어요.
얼음이 어딨다는 거예요, 근데?
얼음 여기 나오기 전까지 여기다 버릴까? 어? 아, 탕. 네. 야, 홍합이 근데 왜 이렇게 커? 진짜 걔를 찌고 계셨다.
예, 스웩, 스웩.
와. 아니 근데 카메라가 못 담아.
못 담아.
아름다움을 담아주세요. 카메라 못 담. 못담 카메라 카메라 못 담. 광안대교 예뻐요.
자아도취 중 문제가 있다, 문제.
확실히 안 좋은 느낌? 그러네.
이게 다 지켜놔.